왈도쿤 이 개자식.
왜 지랄이야?
요즘 여자 끼고 신났더라. 썸네일 뭐 독일 여자 뭐 두고?
왜? 아, 왜?
아, 봤어요.
아이 개자식아, 여자 끼고 신났더라 아주.
야, 이 새끼를 어제 새벽에 왈도쿤 오자마자
야, 그 말을 좀 제대로 해.
<laughs>
욕먹을 거라더니 진짜 막내.
아니 이상한데?
어? 아무탈을 그렇게 방치해놓고
아, 방치 안 했어.
너희 개자식 여자에 올려가지고 썸네일 연속 2번 했어?
존나 웃겨.
아니, 방치 안 했는데 무슨 소리야?
<laughs>
<laughs> 방치를 했으면 걔를 쓰지도
아유,
야, 뭐 댓글에 뭐 아무탈 밀어내고 대신 오라느니 이런 막말이 적혀있는데 그걸 그냥 넘어가고 <laughs> 이러면서 여자 끼고 좋아가지고 이 빨간 패드라고
않았겠지.
아유,
닦고.
저 죄송한데 여자 낀다는 말은 좀 안 했으면 좋겠네요. 그 사람들이 오해해요.
무타리는 결국 왈도쿤의 피존 제4호가 된 거구나.
구야.
1, 2, 3은 누군데?
아니, 뭔 피전 4호야.
아유, 왈도쿤 저 새끼가 옛날에 문제 적는 녀석들에서 럭키한테 내가 관계를 다 쌓아놓으면은 홀랑 수학해간 사람은 누구 하면서 걔 염병지라 하니까 그러면 뭐해, 내가 배비꽃 다 키워놓으니까 지가 유튜브에 홀랑 홀랑 자 요시 새끼 말이야. 그냥 혀 낼름낼름 거릴 때마다 그냥 잡아가지고 그냥 가위로 잘라버리고 싶네 개 같은 놈.
씨발.
뭐래! 뭐만 하면 가장 먼저 배신할 것 같은 새끼가.
야, 배신할 거니까는 빨리 컨텐츠 내놓으라고.
뭐만 하면 이 새끼는!
그래 형 배신 당하기 전에 쌀먹하라는 거잖아.
와, 졸라 넥 슬라이스만 없네?
해봐. 목 뻗뻗 할 테니까 해봐.
<laughs>
이렇게 못을 뻣뻣이 들어? 바로 그냥 넥 슬라이스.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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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델로가 맞았냐?
아우!
<laughs> 뭐야?
아, 도훈이요!
<laughs>
아야!
아, 아니 왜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하지마 하지마.
그 뒤에 뭔 말했어요?
야, 니 발성이 그 빌드업이었어.
아니,
나 진짜.
하지마.
도훈이, 나 목 파래져!
<laughs>
아우 도쿤이 형.
아, 도훈이.
아니 왜 잘하냐 열받게.
델로 어떻게 발전했는지 좀 궁금하지 않아? 이제는 아자자자자 또 해줄지도 몰라.
아, 진짜, 씨. 나 주연이 개 좋아하는데, 씨. 아, 주연이 이미지 다 망했네, 씨.
우후! 아자자자자자!
<laughs> 미친놈아!
왜? 너가 원하던 게 이런 거 아니었어?
안 원했어!
야, 네가 하니까 진짜 그거 같잖아.
내가 안 원했다고!
아자자자자자자자!
아이씨, 나 힘준다. <laughs>
아!
그럼 바로 델로 형 성대모사야. 아우 도쿤이 형.
야,
도쿤이야! 아, 나 목 파래져!
야, 오늘 다 같이 나락 가는 날이야?
보내봐. 나 바로 그냥 방제 이제 최후에 해명한 다음에 뒤에 플랜카드에다가 여까 아무탈 왈도쿤 통깡이 오랜 친구
아니.
아이 씨발.
장마군의 해명쇼 쇼.
야, 우리 왜 파란데 미친놈아.
지랄이네, 저거.
우리 근데 왜 항상 노가리에 다 쏟아낸 다음에 콘텐츠는 대충대충 하는 거야?
몰랐어?
야.
블루록이잖아.
그것도 버려야 돼.
맞아.
<laughs> 우리 블루록이잖아.
아니 형 방금 블루록에 했지. 형이 원한 거야 이거는. 형이 만든 거야. 형이 전부 다 형 때문이라고.
아, 그러니까 내가 뭐라 했냐? 내가 그래서 내가 정색했냐고, 씨.
아, 당했잖아 나도. 그래.
아, 근데 내 앞에선 축구를 안 끝나.
응?
진짜 지는 거야?
블루로 간다고 이제 공 뺏고 이제 막 그 골대 나 대신에 골 넣으려 그러면 난 바로 밀어가지고 엎어치게 해가지고 바로 죽방 때려.
그건 살인이잖아.
<laughs>
진짜 살인이네.
그건 살인이잖아.
그 무림 축구였나? 난 바로 그걸로 들어가.
소림 축구요?
그래, 난 바로 소림 축구로 들어가.
소림 축구. 아, 장돌이 꺼내는 거구나.
그래.
덜덜덜덜덜.
돌돌.
눈 마주치지 마. 눈 마주치지 마.
걔네들은 그래도 축구의 룰 안에서 블루록을 하잖아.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미친놈인가 진짜.
<laughs> 저기 죄송한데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무탈 너 너무 잘 나가. 에이, 역관절 태클.
<laughs> 저거는 쪼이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쪼여졌는데?
방금 뭐라고요, 왈도쿤님?
뭐
뭐요?
아, 아니에요.
또 델로 성대모사 하려 그랬지.
어.
<laughs> 그 쪼인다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왜 읽혀진 거지?
아.
진짜 미친놈이냐고.
개 무서웠어. 뭐라고요?
또 도코디요.
왜 나냐고!
아, 어떡해. 그럼 그 형이 그 형밖에 얘기를 안 했는데.
아이씨.
아니야, 마구이도 했어 그거.
정확히 얘기하면 그거 델로가 <laughs> 계속 하다가 내가 웃겨서 따라한 거지 델로밖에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 도쿤이 형. 아, 진짜.
아, 아니.
아이, 삼이살.
빠구요 안 돼.
아이, 개새끼.
여러분들이 델로랑 같이 여행 가잖아요. 아, 진짜 이거 계속 듣는다니까요.
야,
자, 그래서 어디 여행 갈 때 델로를 항상 껴놓고 가는 이유가 그겁니다.
델로 존나 웃기긴 해, 델로.
아니, 계열받는 게 지는 안 했대. 이씨 갈 때마다 이 개새끼.
아니 델로 했어요 진짜.
그러니까 무조건 했다니까.
심지어 이거 방송 보시는 분은 모를 수 있는데 그 일본에서 그 전설의 도코니야 이게 심지어 어디서 한 거냐면 밤 9시에 다 불 꺼진 그 일본의 주택가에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진짜 델로의 그
<laughs>
고요해 진짜 고요해.
아니, 그때
도코니요 이 소리가 씨발 진짜 고어하게 너무 울리는데.
아니 진짜 상황이 존나 웃겨.
나 발 빠르게 걸었다. 나 그거 도망치려고. 도쿤이 형 또 쫓니까.
<laughs> 아니 그때 상황이 존나 웃긴 게 우리가 다 끝나고 이제 뭐 장도 보고 해서 가는데 갑자기 조용히 차에서 내리고 도쿤 형 보면서 아우 도쿤이 형, 아 진짜 이러면서 존나 도쿤이 형이 빨라져.
저 그래가지고 얄라랑 뒤에서 맨 뒤에서 걷고 있었어. 아 존나 쪽팔린다.
야, 너 맨 뒤에서 갔지?
뭔 개지랄이야.
나 맨 앞에서 달려갔어. <laughs> 걔 중앙에서 그랬던 거야.
나랑 도쿤이 형 앞에서 존나 빠르게 걸어가고 있고.
와, 근데 진짜 그 밤에 미친놈이다. 어, 도쿤이 형 잘려.
아니야, 잘려도 아니야. 아우 도쿤이 형 나 진짜 잘릴 것 같아.
아이씨.
아 도코냐 나 파란색
아니 그때 너무 웃겼어.
야, 그래도 잘릴 것 같은 도쿤 형은 일본어가 아니긴 하잖아.
원초적이잖아요. 남자들은 원래 이런 거.
일본인들은 못 알아들었을 테니까.
그래, 일본인들이 잘린다는 말 어떻게 알아?
<laughs>
근데 교성이 그럼 못 알아듣는 걸로
원래 이렇게.
왜 베르니나
<laughs> 좀 아픈 외국인인가 하겠지.
<laughs> 아픈 외국야 얼마나 아팠으면.
좋아할 것 같은데?
여까요. 아니 한백이 형 잘려.
나 진짜 나 보라색 될 것 같아 이랬다고.
아, 담백이요.
거기 가잖아? 그럼 걔가 포즈까지 취해준다. <laughs>
<laughs> 아니 포즈까지 궁금하진 않았어.
걔가 포즈 취해줘.
아니 존나 그 형 맨날 그 드립 칠 때마다.
아니 진짜 존나 웃겨 델로. 아, 델로랑 여행 가봐야 돼. 아, 채팅창 얼마나 싫으셨으면 야비 들어오자마자 게이 새끼들이 또 염병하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야 우리도 채팅에 클린봇이 부적절한 표현 감지했다만 존나 떴어.
<laughs> 야, 네가 웬일로 우리 콘텐츠 오냐?
이제 좀 방송이랑 유튜브 오래 쉬었으니까는 예, 이제 잠깐에 좀 안전자산에 발 좀 담가놨다가 이제 살만해지면 이제 또
<laughs> 뭐라고?
아니, 솔직해서 좋잖아.
조금씩 나가야죠.
아, 솔직히 좋아요 저도.
솔직해서 좋잖아.
왜 이런 대답 원하려고 나한테 그런 대답 질문한 거 질문 유도한 거 아니야?
아, 그건 맞긴 해. 맞긴 해.
왜 더 해줘?
맞아.
너희 컨텐츠 몇 번 했다고 지금 아주 그냥 기고만장했는데 내 눈앞에 너희들은 그냥 도쿄 길거리 5분마다 지나면 있는 그 음료수 자판기야.
하이프 43위 돌파.
<laughs> 아, 지나가다가 주머니에 있는 100엔짜리 딱 꽂은 다음에 야 콘텐츠 내라 삑 누르면은 삑 보낼 거 뱉고 그냥.
<laughs>
아, 형 정확히는 동전 처리하기 위해서. <laughs> 아, 웬만한 컨텐츠 썼네. 아, 동전 좀 처리해야겠다. 짤랑짤랑. 아, 이거 딱딱 나오면서.
긴자에서 고급 오마카세 좀 먹었네. 아 짤랑이 좀 남았네 하고 이제 바로 이제 뽑아가지고 오케이. 통깡인 이제 약간 나만 이제 기린 레몬 스파클링. 그다음에 왈도쿤은 이제 호이오차.
아, 호요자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까 형은 뭔데?
집.
여까 웃고 있네. 넌 나만의 복숭아물이야.
<laughs> 야, 복숭아가 한 끼 가능해. 식사 나쁘지 않아.
약간 가끔 땡기는 애 없냐? 그 팥죽같이?
아무탈이라는 콘스프 하나 있긴 해.
<laughs> 야, 콘스프
아, 콘스프 맛있긴 해. 아, 나 콘스프는.
다행이다.
무시하면 안 돼.
야,
다행이다.
맞아, 맞아. 콘스프.
콘스프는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콘스프는 인정이지.
나 먹어봤는데 맛있던데?
아무탈 콘스프 인정. 뭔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개맛있다니까, 그
아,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캔 팥죽은 아니라
콘스프.
별거 아닌 것 같아.
다행이다.
나 진짜 나 일본 가서 먹어봤잖아. 따뜻하더라고.
콘스프가 진짜로 대용으로 먹는 이유가 있다니까?
놀랍게도 따뜻해 콘스프가.
그니까.
아, 놀랐어. 나 시원할 줄 알았거든?
맛있긴 해.
그 왜 따뜻한 줄 알아? 그건 네가 겨울에 먹어서 그런 거야.
왜?
<laughs>
아, 그런 거야? <laughs>
여름에 가잖아. 아이 뭔 콘스프야 하고 그냥 바로 자판기 한 대 걷어치고 간다니까.
미카사야?
요즘 팥죽은 보이지도 않는데 콘스프 밀려가지고.
<laughs> 나 같아도 콘스프 먹겠다.
아, 팥죽이 사라졌구나.
뭔 팥죽이야.
그니까.